1992년 3월 29일. 인간이 삶에선 고통스럽다, 허무하다고 표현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보다 삶의 진면목과 진실을 더 잘 보여주는 것은 없다. 그것들을 직시함으로써 인간은 비로소 자기가 가야 할 바른 길을 찾게 된다. 인간은 반드시 두 번 태어나야 한다. 그 첫 번째는 부모님께로부터 육신을 받아 태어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깨우침을 얻어 다시 나야 하는 것이다. 그 뜻은 하늘의 큰 섭리 안에 자기를 조화시키는 것이다. 그것은 자기가 중심이 되는 생이 아니고 하늘이 중심이 되어 사는 삶이다. 그 섭리 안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위치에서 그 도리를 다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인간은 도저히 그럴 위치에 있지도 못하면서 자기를 중심으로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사는 데서 얼마나 많은 고통의 원인을 만들고 있는 것일까? 생을 직시해 볼 때 그것은 엄청난 착각인 것이다. 아담과 이브의 이야기도 바로 그 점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1992년 4월 3일. 하늘이 중심이 되고 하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곳에서 펴시는 섭리 안에서 바로서 자신을 본다. 자기에게 주어진 위치, 사명, 운명은 우주같이 광활한 세계에서 한 부분일 뿐이다. 그 전체와의 조화를 이루는 것. 그것이 섭리 안에서 인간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바람은 시원함을 주기도 하지만 먼지도 일으킨다. 불은 주위에 있는 것은 뭐든지 태우려 한다. 연약한 나무가지는 쉽게 부러지며 태풍은 지나간 자리를 쑥밭으로 만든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모두 나름대로의 본성을 갖고 있다. 불같은 성격이 그의 본성이니 그것을 어찌하랴. 워낙 굳은 의지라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모르니 그걸 어찌하랴. 워낙 아첨이 습관화되어 이리 붙고 저리 붙으며 비굴하게 행동하는 자기 모습이 얼마나 흉한지 어찌 알 수 있으랴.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바람이 불어도 사람들은 그것을 탓하거나 욕하지 않으며 그런가 보다 하고 살아간다. 그것이 비, 바람의 본래 성질이니 어쩔 것인가. 다만 비 오면 우산 쓰고 태풍이 지나가면 여러 가지 방비를 하며 조심할 뿐이다. 자연의 여러 현상이 인간들을 갖가지 상황에 처하게 하고 갖가지 상태로 몰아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있기에 인생살이에 모퉁이도 있고 골짜기도 있고 시궁창이 있는가 하면 맑은 폭포수도 있게 되는 것이다. 자연을 대하듯 그렇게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 자기를 미루어 남의 입장을 생각해보고 거기에 맞춰 언행을 갖추어 나가는 것을 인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인의 실천이 바로 하늘의 뜻을 잘 살피고 그 뜻에 맞게 살아가는 가장 가까운 진리 실천의 길이 된다. 이웃, 사회 구성원의 뜻을 잘 살펴보고 이로움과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바로 하늘의 뜻을 살피고 하늘의 사업에 참여하여 그 일원으로서 자기의 최선을 다하는 길이 된다. 자기 멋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뜻, 국민의 뜻을 생각하며 자신의 언행을 조정하고 닦아나가니 군자는 항상 삼기고 조심한다. 는 옛말은 당연한 결과이다.
1992년 4월 9일 고통을 통해 고통을 묵상함으로써 인간은 비로소 생의 진면목을 보게 되고 진리를 깨닫게 되고 자기가 나아가야 할 바른 길을 찾을 수 있게 된다. 고통은 진리를 향해 들어가는 문이다. 고통은 하늘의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너 자신을 알라라는 유명한 말도 있지만 자기를 진정 바르게 안다는 것이야말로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첫 걸음이다. 그러나 인간은 흔히 거품과 안개 같은 것에 가려 자신을 잘 보지 못한다. 고통은 그 모든 것을 깨끗이 걷어내어 자기의 참모습을 보게 한다. 그것도 물론 고통을 받아들이는 사람 나름이긴 하지만 하늘이 내리신 진리의 말씀을 따라 자기의 마음을 깨끗이 바로하고 자기의 언행을 바르게 갈고 닦는다. 하늘의 뜻에 따라 이웃을 대하고 또 그 뜻에 맞게 자기의 맡은 바 소임을 정성껏 완수한다. 이것 이상으로 값지고 아름다운 인간의 사명을 생각할 수 없다. 1992년 4월 17일 하늘 앞에서 인간이 집착과 애착으로 어거지를 쓰면서 자기 욕망을 추구하는 일은 참으로 무지한 일이고 멋대로 분노하고 화내는 일은 건방진 일이며 자만하고 오만하게 구는 일은 엄청난, 실로 엄청난 착각인 것이다.